아, 느낌 있었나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그 경험하지 못할 것들을 그런 그런 것도 경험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아, 오늘 시 구독을 또 눌러주시고 시청을 해주신 저희 구독자 그리고 imjongari 유튜브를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어, 삼 대 육백 이상 훌쩍 넘는 근육모 아저씨와 지금 약식으로 주짓수 스파링을 해봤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전주에 있는 에코피티샵입니다. 예, 이제 엘리트 선수 출신이라서 어, 이런 뭐 힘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친구고요. 이렇게 위에서 이십 킬로그램 정도 차이가 나는데 누르다 보면 어, 정말 버겁더라고요. 그냥 몸무게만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아, 힘 차이가 워낙 나니까 이게 아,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지금 스탠딩으로 가려다가 아, 이거 바닥도 이거 좀 부드럽지 않고 하다 보니까 이게 뭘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어, 부상을 막기 위해서 힘, 어, 이제 최대한 릴렉스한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자빠졌습니다. 자빠졌는데 이제 또 뒤에 이제 기구가 있어가지고 이제 이따가 다시 자리를 옮길 거예요. 아, 예. 지금 이제 옮기고 있습니다. 어, 이게 그 맨바닥에서 하면 진짜 아, 실전 주짓수 느낌이 나지 않을까 이런 느낌도, 어, 실전 주짓수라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하면서 생각하면서 이렇게 스파링을 했었습니다. 자, 이제 위에서 지금 이렇게 강하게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제가 그 이제 초크, 이제 기초크를 하나 알려줬었는데 지금 그걸 방금 시도했네요. 아, 이 참, 저 두 손으로 저 한 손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워낙 힘이 좋은 친구라서, 야, 저에게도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고, 어, 정말 좋은 수련 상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재밌습니다. 같이 하면 압도적인 힘 차이. 나이스하죠. 어, 지금 sweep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무게중심을 이제 엉덩이 쪽 좀 뒤로 놓고 다리를 벌리라고 하니까 절대 못 넘기겠더라고요. 안 넘어가요? 안 넘어가. 아주 그냥 안 넘어갑니다. 아주 힘들어요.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이제 계속 이제 기초크 이제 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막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아직 수련이 부족해서 이걸 sweep을 해야 되는데, 아, sweep을 못 하겠어요. 이게 참, 아, 한, 앞으로 더 이렇게 자주 이 친구랑 수련을 하면 좀 더 늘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오늘 기초크 배웠다고 아주 기술로 아주 그냥 사정없이 압박을 하는데, 아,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지금 목이 졸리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목을 조르고 있을 거예요. 아주. 그런데 이제 어, 이제 아, 종아리, 종아리 지금 팔꿈치 지금 거의 그 꽃갱이 방금 들어갔었습니다. 꽃갱이, 아, 꽃갱이 들어갔다가 지금 다시 일어섰고요. 자, 예, 어, 이제 어, 목 잡혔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제 guillotine, guillotine 이렇게 갈 뻔했지만 이제 이 부분은, 어, 아직 그 배우지 않아서 약간 이제 공간이 생겨가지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천천히 쉬고 있었습니다. 예, 쉬면서 체력을 보충하고 있을 때 이제 딱 종이 울려가지고 이제 끝났는데, 아, 근데 힘이 워낙 좋으니까 좀만 더 이제 각도만 잘 맞았으면 걸렸겠더라고요.
와, 이거 목까지 안 들어가요. 이걸로는 기술이 피니시가 안 돼요.
야, 역시 예, 주짓수는 피지컬입니다. 시간이 없어서 좀 아쉽네요.
아, 그러니까 좀, 좀 더, 그리고 안전한,
예, 예. 한번 다음에 매트를 한번 가지고 올 수 있으면, 예.
네, 매트를 설치해서 안에서 구르면 좀 더 안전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네, 수고하셨습니다.